안녕하세요. 어, 권프로입니다. 어, 저희가 구십 년간 깨달은 성공의 다섯 가지 비밀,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어, 이분은 제가 가장 존경하고 가장 좋아하는 일본의 경영의 신이.
안녕하세요. 어, 권프로입니다. 어, 제가 구십 년간 깨달은 성공의 다섯 가지 비밀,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어, 이분은 제가 가장 존경하고 가장 좋아하는 일본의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분인데, 왜 일하는가, 왜 리더인가라는 책을 보면은, 어, 존경할 수밖에 없고 이분의 삶을 보면 존경할 수밖에 없어요. 이분의 스피치를 참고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이나모리 가즈오가 구십 년 동안 살면서 깨달은 다섯 가지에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마음가짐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교세라를 창업한 이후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어떤 사람은 빠르게 성공했지만 한순간 폭망하는 사람이 있었고, 성공하기까지 다소 느린 감이 있었으나 결국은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닷속에 큰 기둥이 박혀 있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수면 위로 그 기둥의 방향과 굵기가 보이실 겁니다. 기둥이 어느 쪽으로 향하고 있는지, 기둥이 굵기가 얼마나 두꺼운지는 알 수가 없-, 없겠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수면 위로 보이는 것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을 쉽게 바꿀 수는 있지는 않아요. 이것을 쉽게 바꾸는 방법은 기둥의 뿌리를 움직이는 거예요. 기둥의 뿌리를 움직이는 방법을 안다면은 방향을 살짝만 바꿔도 수면 위로 보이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바뀌게 될 거예요. 수면 위로 보이는 것들은 이것이 사람의 성격이나 성향을 나타내고 기둥의 뿌리는 마음가짐을 나타냅니다. 즉 마음가짐에 따라서 성격과 성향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어떤 마음을 가진 마음가짐이 바뀌지 않으면은 성격이나 성향은 절대 바뀌지가 않아요. 한순간에 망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마음가짐이 틀려 먹었다는 거예요. 마음가짐이 틀려 먹었다.
성격이나 성향이 뛰어나 보였지만은 큰 성공이 왔을 때 타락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것은 연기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마음가짐이 이미 수련되어 있는 사람이라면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결국 너무 잘 돼서 성공해서 망한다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것은 연기가 아니라 본질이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동기가 불순하다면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일 인 창업이나 스타트업을 해요. 하지만 그 목적이 본인의 명성이나 재산 축적에만 있다면은 단기적으로는 성공을 이룰 수 있지만은 결국은 지속 가능하진 않을 겁니다. 토대가 부실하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에요. 어, 제가 처음 교세라를 창업했을 때 이 마음가짐은 기술자로서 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였어요. 내 것을 증명하고 어, 그러자 하지만은 얼마 안 가게 직원들이 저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임금 인상, 처우 개선, 승진과 같은 것들이죠. 근데 이것을 지켜주지 않는다면은, 어, 회사를 떠나겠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 내가 왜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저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줘야 할까? 하지만 마음 깊은 생각 끝에 마음을 바꾸었고 그 후로 모든 것이 잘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생각은 바로 이거였어요. 회사는 자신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직원의 생활을 지켜주고 행복한 인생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존재한다. 그게 바로 내가 생각하는 회사의 사명이고 경영의 의다. 한 사람만을 위한 프로젝트는 그 사람이 마음이 채워지면 그 동기를 잃습니다. 하지만 행동의 동기가 타인을 향한다면 타인이 만족할 때까지 오랫동안 지속될 겁니다. 사업의 동기는 타인을 향해야 오래갑니다. 세 번째는 성공을 의심한다면 성공이 찾아오지 않을 겁니다. 작은 공장에서 시작했던 교세라는 세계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건 글로벌 기업인 아이비엠 컴퓨터에 들어갈 부품 수주를 받고 나서부터였습니다. 한 해 매출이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엄청난 금액의 주문이었고 다른 유명 제조기업들이 제치고 얻어낸 기회였기에 우리 회사는 파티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고난은 그때부터였어요. 세계적인 기업 아이비엠의 품질 기준은 우리가 가진 기술력에 비해서 말이 안 될 정도로 높은 수준이었고 그 당시 교세라의 정확도는 거의 기준의 십 배 이상 높은 수준의 기준이었어요. 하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이 기준을 통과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어요. 하지만 동네 구멍가게 수준의 회사가 세계 첨단 산업의 이름을 펼칠 수 있는 기회였기에 포기할 수 없었어요. 이때 제가 하루에 백 번씩 되뇌었던 문장이 있습니다. 저희가 반드시 성공하고 만다. 반드시 성공하고 만다. 반드시 성공하고 만다. 공장의 직원들에게 숙식을 함께 했고 어, 작업의 전 과정을 지도하고 밤새워 작업을 했어요. 직원들이 모두 퇴근한 뒤에 제조 공장에 개선할 사항을 정리하고 설비 반장들을 지시할 사항을 정리했어요. 그렇게 수개월에 걸쳐 샘플이 완성되었으나 불량품으로 도장 찍혀서 반품이 되었고 어디서부터 무엇을 개선할지 정말 몰랐어요. 어, 눈물만 흘렸는데 더더욱 절망스러웠던 거는 이 긴 터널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거였어요. 멘탈이 무너질 때마다 저를 구해준 것은 군말 없이 열심히 해 말해 일해준 직원들이었어요. 정확히 칠 개월 만에 최종 합격 판단을 받았고 대규모의 수주 물량은 기한 안에 납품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교세라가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명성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아이티 기업이 요구하는 까다로운 기준을 따라잡다 보니 어느새 국내에서 가장 높은 기술력을 보유한 세라믹 부품 회사로 명성이 날리게 된 거죠. 저에게 어떤 일을 할 때 성공 확률을 물어본다면 저는 무조건 백 퍼센트라고 말합니다. 될 때까지 하는 거죠. 될 때까지. 왜냐면 무조건 성공시킬 것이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뭐든지 될 때까지 하면 성공시키기 때문이에요. 어떤 난관이 부딪히더라도 아무리 험난한 장애물이 나타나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면은, 이런 걸 기세라고 합니다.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기세가 없다면 성공할 확률이 낮아져요. 반대로 상황이 아무리 좋아도 기세만 있다면 얼마든지 뚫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진다고 생각하지 말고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기세, 어떤 일이든 무조건 해내겠다는 투지, 기세가 성공의 전제 조건이에요. 네 번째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철학을 공유해야 합니다. 어, 구성원들 간의 철학, 회사의 존속 이유, 이윤 창출임을 모두가 알고 있죠. 회사는 이윤 창출이 돼야 존속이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은, 하지만 이윤 창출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게 하는 겁니다. 모두가 한 목표를 바라보고 뜻을 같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회사라는 거대한 조직에서 개인이 제멋대로 생각하고 독자적으로 일하게 된다면은 집단이 추구해야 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반대 세력을 어떻게든 설득하려 했고, 설득이 통하지 않으면 사표를 제안했어요. 애매한 타협안으로 그들과 시간 낭비를 하고 싶어하지 않았고, 저에게 직원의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이십사조의 적자를 내고 있는 일본 항공이 파산할 위기에 처했을 때 제가 경영직을 맡아 가장 처음 했던 것도 바로 직원들의 마음을 통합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팔 개월 만에 이십사조의 적자를 딛고 흑자 전환을 가능하게 한 것도 회사의 철학을 직원들의 마음에 스며들게 했기 때문이에요. 목표와 철학을 동기화시키는 것은 조직에서 또는 집단에서 목표를 달성할 때 가장 우선순위로 둬야 돼요. 다섯 번째는 재난은 기꺼이 받아들이고 행운은 신중하게 받아들여라. 재난과 행복은 이 둘은 인간의 인생에 빠짐없이 찾아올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재난이 찾아오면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재난을 만나고 싶어 하지 않죠. 어, 하지만은 재난이 닥쳐왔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마주하는지에 따라서 재난과 고난이 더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재난은 통제할 수가 없어요. 이것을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 저희가 재난은 통제할 수 없지만은 그렇다면 재난을 대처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 그것은 바로 기꺼이 받아들이시는 마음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쳐서 찰과상을 입었다면은 아, 이 정도 상처로 끝나서 다행이다, 큰 사고가 아니었잖아 생각해 버리는 거죠. 어, 실제로 끝단에, 큰 끝단에 이 정도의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거, 이것은 이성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억지로라도 해야 합니다. 훈련이 필요하죠. 저희 회사가 의료용 무릎 관절 정부 허가 없이 제조해서 공급한 적이 있거든요. 매스컴에 크게 보도돼서 비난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이때 저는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고 고개를 숙여 사죄를 했습니다. 신문 기자들이 수없이 저를 찾아와서 티비로 고개 숙인 저의 모습을 내보냈지만은 그렇게 끝난 것이 전부였어요. 재난과 고통은 여기 예기지 않는 순간에 찾아올 때가 있어요. 어, 이것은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다. 기꺼이 받아들일 수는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행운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경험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일이 조금 잘 된다고 해서 주위 사람들이 치켜 세워주기 시작한다면은 어, 인간의 마음은 금세 해이해지고 하늘 위로 붕붕 뜨는 기분이 들 거예요. 그게 바로 인간의 본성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을 기억하셔야 해요. 사람들을 몰락시키는 것은 언제나 실패 좌절이 아니라 늘 성공과 칭찬이라는 것을 말이죠. 제가 구십 년간 깨달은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 이나모리 가즈오, 제가 가장 존경하는 경영의 신, 어, 왜 리더인가, 왜 일하는가, 이나모리 가즈오의 스피치를 참고했고요. 저희가 왜 일하는지 월천인분들이 한번 생각해보고 이를 통해서 나를 증명하고 세상을 유익하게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잘하는 일, 세상을 유익하게 하는 일, 그리고 수익이 되는 일, 그리고 나서 기업을 창출하는 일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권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